아몬드는 영양이 풍부한 견과류로 심장 건강 증진, 체중 관리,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E, 섬유질, 불포화 지방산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다이어트 및 피부 미용에도 유리합니다. 아몬드의 효능 4가지와 섭취 방법, 그리고 주의할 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아몬드의 효능입니다. 아몬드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심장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LDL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HDL 좋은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높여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고단백, 고섬유질인 아몬드는 포만감을 주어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식사량을 자연스럽게 조절하여 체중 감량에 유리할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분들에게 아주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몬드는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과 섬유질이 풍부하여 인슐린 반응성을 개선하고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하는 역할을 한다고 하죠. 식단이 서구화되면서 당뇨로 고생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적당한 양의 아몬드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도움을 줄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비타민 E가 풍부한 아몬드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작용하여 피부를 보호하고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 피부의 수분 유지와 탄력 개선에도 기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뜨거운 탕 속에 들어가 지지는 것 좋아하시는 우리 어머님들은 목욕탕 가실 때 잘 볶은 아몬드 한 통 챙겨가시면 참 좋을 듯 합니다. 이제 아몬드 섭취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볼까요? 영양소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 물에 불린 후 섭취하는 방법이 권장됩니다. 피트산이라는 성분이 영양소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으나 물에 불리면 제거됩니다. 볶은 아몬드는 소금이나 꿀과 함께 간식으로 섭취하거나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토스트한 아몬드는 부드러우면서도 바삭한 식감을 제공합니다. 아몬드를 믹서기에 갈아서 드셔보세요. 아몬드 분말을 우유나 요거트에 섞어 섭취하거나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영양소를 보존하면서도 다양한 음식에 편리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이러한 몸에 좋은 아몬드를 섭취 시 주의할 부분도 있겠지요. 이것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게요. 일반적으로 일일 권장 섭취량은 한 줌 정도 약 23알입니다. 과도한 섭취는 열량 과잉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신선한 아몬드를 선택하고 유통기한을 확인해야 합니다. 오래된 아몬드는 건강에 해로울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몬드는 저장 및 유통 과정에서 산화 방지제로 처리될 수 있습니다. 이는 제품의 품질을 유지하고 상품 수명을 연장하지만 산화 방지제에 대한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몬드 제품에는 다양한 첨가물이나 조미료가 포함될 수 있으며 일부 첨가물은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설탕이나 소금이 추가된 제품은 과다 섭취 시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제품의 성분표를 주의 깊게 확인해야 합니다. 아몬드는 풍부한 식이섬유를 함유하고 있어 과도한 섭취 시 소화 문제나 영양소 흡수 감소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아몬드도 부작용이 일부 있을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아몬드 성분 중 아미그달린은 소량의 청산을 생성할 수 있으며 이는 대부분 문제가 되지 않지만 견과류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은 주의해야 합니다. 아몬드는 고칼로리 식품으로 과다 섭취 시 체중 증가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하루 권장 섭취량은 2023알 정도입니다. 아무리 좋은 식품이어도 너무 많은 섭취는 오히려 해가 됩니다. 비타민 E가 풍부한 아몬드를 과다 섭취하면 비타민 E 과다 복용이 될 수 있으므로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오늘은 아몬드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조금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앞으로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